압살롬이 일으킨 반역은 결국 압살롬이 죽음으로써 끝나게 되었습니다. 요압은 나팔을 불어 전쟁의 종결을 알렸습니다. 숲에 큰 구덩이를 파서 그곳에 압살롬의 시체를 던져놓고 큰 돌무더기로 무덤을 만듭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문화 중에 돌무더기로 만든 무덤은 저주받은 자의 무덤을 의미하는 것으로 압살롬을 예루살렘의 가족묘가 아닌 돌무더기 무덤에 묻은 것은 그가 반역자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암논의 성폭행 사건으로 시작된 압살롬의 원한은 반란과 죽음으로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은 죽기 전에 아들이 없어 자기 이름을 잊히는 것을 막고자 자기의 이름을 기념하는 비석을 왕의 골짜기에 세웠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알기 위하여 비석을 세웠으나 그 비석은 세인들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그 이유는 그 당시에 후손이 없는 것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압살롬이 자기 이름을 남기고자 세운 기념비는 결과적으로 그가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다는 증명하는 비석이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압살롬의 반란이 얼마나 비참한 비극으로 끝나게 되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비극인 결국 수많은 사람들의 죄악이 층층이 쌓인 결과였습니다. 이 일의 시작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충직한 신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였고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이러한 다윗의 범죄로 인해 다윗의 집안에 칼붐이 멈추지 않을 것이라 심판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얼마 지나지 않아 다윗의 아들이었던 암논이 자신의 이복동생 다말을 범하고 쫓아내는 일이 생긴 것입니다. 다윗은 이 일을 적절하게 처리하지 못했고 결국 다말의 친오빠였던 압살롬은 암논을 죽여 형제간의 비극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압살롬은 3년을 도망쳤다가 요압의 중재로 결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다윗은 마음으로는 압살롬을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압살롬의 마음엔 분노만이 쌓이게 된 것입니다. 그는 친밀한 준비 끝에 아버지 다윗을 대적하여 반란을 일으키게 되었고 그 반란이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비참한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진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가 마주하여 전쟁을 하게 되었고 압살롬은 패배하여 요압의 손에 죽게 된 것입니다.
이 다윗의 가문에 일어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죄악을 따라 살아가는 인간의 비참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자 자신의 욕망을 따라 저지른 죄악이 쌓이는 현실과 그로부터 오는 비극들을 우리에게 그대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그들에게서 진실된 회개와 용서와 화해가 있었다면 압살롬이 이와 같은 죽음에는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회개와 화해의 길로는 들어서지 못하였고 결국 이러한 결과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 다윗 가문의 사람들과 같이 회개와 용서 또 화해의 길로 가지 못한다면 우리에게도 저런 비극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우리를 회개케 만들어 주셨으며 우리 가운데 화해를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의 고리를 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갈등이 화해로 바뀌며 복수가 용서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다툼과 죄악과 이러한 죽음의 길에서 벗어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다윗의 가문에 일어났던 비극은 결국 한 명의 죄로부터 시작되었던 일이 그 죄를 해결하지 못하고 주님께 다 내어놓고 해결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결과였습니다. 그로 인해 자식이 죽고 자식들끼리 죽이고 자녀가 아비를 내쫓는 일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더 이상은 죄악의 길이 아닌 사랑과 생명과 화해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